어, 절대어휘 이의 Day twenty입니다. Number one, boost. 이거는 strengthen, 강화하다. Chaos, 한국말로 사람들은 카오스라고 하고요. 영어로는 chaos, 혼돈입니다. 그 다음에 complaint, 이건 t가 왔으니까 명사겠네요. 불평, 불만 이런 거고요. Cosmos, 우주, space. 물론 꽃 이름도 되고요. 그 다음에 decode, 코드를 풀다. 그래서 암호를 풀다입니다. 만약에 D 대신에 D는 take out이 뭔가 빼낸다는 거거든요. En, 뭐뭐 하게 하다예요. 그래서 encode, 암호화하다. 반대말이 되고 decode, 그러면 암호를 풀다, 해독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domain, 영역, embrace, 꽉 끌어안다. Existing, 존재하는, finance, 재정, globe, 지구본도 되고요. 그 다음에 어, imply, 뜻하다, mean, 네, 좀 고등학교 학생들이 쓰는 조금 유식한 말이 mean, 뜻하다의 imply. Interfere, 끼어들다는 거고요. 개입하다. Level, level은 그런 단계도 되지만 동사로 평평하게 하다라는 동사도 있습니다. Metropolis, 이거는 거대 도시, 빌딩이 많이 있는 빌딩 숲이 있는 런던이나 그 서울이나 뉴욕 같은 그런 city를 metropolis라고 합니다. Neglect, 의무를 게을리하다. Ornament, decoration, 장식, 장식품. Pitch, pitch는 던지다. 그다음에 두 번째 pitch는 음역대. Process, 과정. 그다음에 recreational, recreation 그럼 오락이거든요. 그래서 오락의. 그래서 어, 캐나다에서 rec center이라 그래요. 알이씨만 데리고 rec center 그러면 그거는 recreational center이라는 뜻이거든요. 줄여서 알이씨로만 할 때가 많고요. Ridiculous. 여기는 second syllable에 강세했어요. Ridiculous. 말도 안 되는, 웃기는. Similarity, 유사점. Staff. Staff는 물론 그 함께 일하는 그 팀들, 직원들도 되지만 신, 산신령님의 지팡이도 staff라고 합니다. Suburb. Suburb는 서울 말고 그 외곽 지역들, 교외 지역들을 말합니다. Territory. Territory 넓은 영토를 말하고요. Tropical. 열대의 형용사입니다. Vessel. Vessel은 그런 그릇, 용기라고 하나요? 뭘 담아두는 그릇도 되고, vessel은 또 blood vessel, 혈관. 이런, 아, blood vessel은 blood를 담아둔다 해서 혈관이고요. Vessel 자체는 용기라는 뜻이 있고, 또 하나는 배, 물에 뜨는 배라는 뜻이네요. Worthwhile, 가치 있는, 보람 있는. 그다음에 additional, 추가적인. Applaud, 박수갈채를 보내다. 동사고요. 명사 하시려면은 applause, 에스이로 오시면은 박수갈채는 명사가 됩니다. 마지막 avenue는 한국 사람들이 다 알고 있어요. 콩글리시 많아서 거리라는 뜻입니다. Avenue. 감사합니다.